오늘 본문을 가지고 우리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운동을 배우거나 어떤 일을 할 때 중요한 것이 바로 올바른 자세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기본이 되는 자세가 흔들리면 모든 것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우리 교회에서 탁구를 배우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탁구에도 기본 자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는 어렵고 불편해도 그 자세에 계속해서 익숙해져야 그 다음 동작들을 익히고 잘 칠 수 있게, 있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어떤 일을 하거나 또 운동을 배울 때 꼭 기본기를 익혀야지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기본기를 익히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우리가 그 기본기의 부재로 인해서 실력이 더 이상 늘지 않게 됩니다. 제가 교회에서 가끔 드럼을 치면서 섬기는데요. 제가 이제 모교회인 신평교회에 있을 때 현재 우리 지방에 용동교회라고 있습니다. 그 용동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영석 목사님께, 김영석 목사님께서 신평교회 전도사로 계실 때 제가 배우게 됐습니다. 물론 지금도 제가 뭐 잘 치거나 뛰어난 연주자는 아니지만 그분에게 그때 드럼을 배운 덕분에 지금 찬양을 하거나 예배는, 예배를 섬길 수 있는 일을 감당할 수 있어서 우리가, 제가 감사할 때가 많습니다. 제가 그 목사님 밑에서 배울 때 가장 많이 혼나고 배웠던 것이 바로 기본 자세입니다. 어깨에 힘을 빼고 팔보다는 손목으로 치면서 왼발로는 박자를 타고 또 머리로는 그 다음에 어떻게 칠지 생각하면서 치는 법을 오랫동안 배웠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어떤 것을 할 때는 기본기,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 기본 자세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 신앙생활의 기본 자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아멘. 잠언은 우리가 흔히 지혜의 왕 솔로몬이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한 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의 왕 솔로몬은 모든 세상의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 바로 여호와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 솔로몬이 오늘 우리에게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오늘 본문 오 절에서는 여호와를 신뢰하라 라고 말하고 있으며 육 절에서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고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끄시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육 절 하반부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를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의 삶 가운데 나의 힘으로 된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또한 우리의 신앙의 자세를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일까요? 이를 오늘 본문 오 절에서는 우리의 마음을 다하는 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 절에 등장하는 마음을 다하여 라는 단어를 살펴보면 너의 마음을 전체로서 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여호와를 신뢰하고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흩어져서 산만해지거나 다른 마음을 품지 않고 오직 한 마음으로 열과 성을 하나님께 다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모습이며 경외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시선이 나뉘어지게 되면요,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신과 용어 중에 에이디에이치디 증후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쉽게 말해서 주의력 결핍, 결핍장애인데 한 가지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산만하며 주의 깊게 행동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에이디에이치디 증후군입니다. 그래서 막 우리가 이 일을 했다가 저 일을 했다가 이리저리 산만한 모습을 보이며 어느 것 하나 집중하지 못하고 주의 깊게 생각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의 역-, 신앙 역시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경외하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를 해도 의심하게 됩니다. 예배를 드려도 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아무리 베푸셔도 그 은혜가 우리가 거저받은 은혜인지 모르고 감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도 간절함으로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들어주셔도 그만, 안 들어주셔도 그만인 것처럼 기도하게 됩니다. 마치 자동차의 스페어 타이어처럼 있어도 그만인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우리의 길잡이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온전히 세워져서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소중한 것을 내어드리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재물과 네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아멘. 여기서 처음 익은 열매란 뜻을 원어로 살펴보면 시작, 처음이란 뜻도 담겨 있는데 그 안에는 가장 중요한 것, 제일의 것이라는 뜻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귀하게 여기는, 그리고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김상민 전도사님을 통해서 레위기 제사의 모습을 살펴보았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흠이 없는 제물을 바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위를 보시고 보시지 않고 언제나 그 마음과 중심을 통해 우리를 바라보시고 판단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가인과 아벨 이야기 역시 그 핵심 내용이 바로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지에 있다는 것입니다.
가인은 자신이 가진 소산물 중 일부 남은 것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반면에 아벨은 자신의 소산물 중 가장 처음 나온 양의 새끼와 그 기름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즉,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 가장 소중한 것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만을 흠향하셨습니다. 분명 둘 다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렸지만 그 중심의 고백이 진정성이 있는 아벨의 제사만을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것, 나에게 있어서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 그리고 다른 것은 다 되는데 이것만큼은 하나님께서 건드리시면 안 된다라는 생각하는 나의 것을 하나님께 기꺼이 내어드리며 맡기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마저도 나의 진정한 주인이 되시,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것이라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고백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저에게 종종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에게 있어서 저와 동생, 특히나 저는 굉장히 소중한 아들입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어머니께서는 제가 어떻게 될까봐 늘 걱정하시면서 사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머, 저희 어머니가 저를 얼마나 걱정하시고 아끼시냐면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군대에는 특별히 계절마다 하는 훈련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유격훈련이고 혹한기 훈련입니다. 그 중에서 혹한기 훈련이라는 것은 겨울에 이박 삼일 내지 삼박 사일간 추울 때 진행하는 훈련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군대에 있을 때 이 혹한기 훈련을 받기 이 주 전부터 어머니께 전화를 해서 엄마, 언제 언제가 훈련이니까 연락이 안 될 거예요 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그 전날까지 어머니께서 또 까먹으실까봐 전날까지 통화하면서 나 내일부터 며칠 동안 훈련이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훈련이 시작됐어요. 시간이 지나서 이제 첫날 저녁 훈련을 마치고 있는, 어, 시간이었, 시간이었는데 갑자기 방송으로 저를 찾는 방송이 나오는 것입니다. 당시 저는 일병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놀라서, 어, 겁먹고 중대장님에게 가보니까 갑자기 중대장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상원아, 너 집에 연락을 잘 안 하니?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아, 저는 아니라고, 저는 이틀에 한 번, 삼일에 한 번, 또 심지어 어제도 통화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중대장님이 고개를 갸우뚱 하시면서 그래? 어머니께서 지금 너를 애타게 찾고 계신다고 전화를 드리라고 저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알고 보니까 어머니께서 제가 훈련을 받는다는 말을 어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까먹으시고, 얘가 지금 전화가 올 때가 됐는데 왜 전화가 안 오지? 군대에서 무슨 일이 생겼나? 라고 걱정하시면서 친히 부대에 직접 전화를 해서 저희 애가 지금 전화가 안 된다고, 연락이 안 된다고, 애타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다고 애타게 저를 찾으셨던 것입니다. 물론 이 일 말고도 저희 어머니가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걱정하시는지 일화가 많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지금 새벽 예배 때마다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고 계실 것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더 얘기하면 아마 예배를 끝나고 저에게 전화 오실 거예요. 너 왜 그런 얘기하니? <laughs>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어머니께서 제가 목회자의 길을 간다고 했을 때부터 그리고 지금까지 종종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상원아, 나는 너 걱정 이제 안 한다. 하나님께 내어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를 책임지실 거다. 이와 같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처럼 우리는 우리가 가장 생각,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나의 가족, 나의 자녀, 물질, 내 생각, 내 마음, 내 자존심 등을 하나님께 기꺼이 내어드림을 통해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이야말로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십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주님의 것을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셨음을 고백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을 흠향하시고 때에 따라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신앙의 자세로 세워질 때 우리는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진리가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 하든 외부에서 어떤 위협이 찾아와도 흔들리지 않는 것이 바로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런 진리를 우리가 간직한다는 것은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로만 집중되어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이 있음을 고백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사 절의 말씀처럼 우리를 더욱 귀하게 여기시고 칭찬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만을 사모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내가 가장 소중히, 소중히 여기는 것을 주님께 기꺼이 내어드리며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내 삶 속에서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각자의 자리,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갈 때 이와 같은 신앙의 자세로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